포항 북구 학산동 한신더휴 엘리트파크 공사 현장입니다. 총 12개 동, 세대수는 1,455세대입니다. 33평 기준, 최근 평균 거래가는 약 5억입니다. 분양 당시의 가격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네요. 입주 예정일은 2026년 5월입니다. 입주가 시작될 때쯤이면 동빈대교도 공사를 마치고 개통을 시작했겠죠. 포항 남구와 북구를 연결하는 동빈대교는 이 주변의 교통 환경 개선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해당 아파트 단지가 그 혜택을 가장 가까이에서 누릴 것으로 보입니다. 간결하고 섬세한 부동산 정보, 디디하우스였습니다.
구독, 구독.